이쪽으로 앉아, 이쪽으로. 자, 한양대, 한양. 뒤에, 예, 아니야, 그런 거 하지 말고 그냥 여기 진짜 자연스럽게 앉아요. 아니, 아니, 하지 마요. 아니, 그냥 일단, 아니, 저쪽에 이제 앉아주세요, 제가.
아, 그래요?
근데 참고로 오늘 댄스 배틀에서 지는 사람이 이거 내는 겁니다.
방 너무 넓은 거 아니에요?
아, 댄스 배틀 하려면 이 정도는 해야지.
뭐 걸고예요?
혹시 여기 강아지 못 보셨어요? 뽀삐 잊어버렸네. 뽀삐. 디올이요?
저희 댄스 동아리예요.
아, 디올 그 명품이 아니라 그냥 댄스 동아리 이름이 디올이에요?
아, 예. 유튜브 오니오니 개오니 한 번만 구독해 주시면
이름이 오니인데 개오니야? 그러면은 댄스 한번 보여주시죠. 댄스 한번. 예. <laughs> 아, 잠깐. 디올이 어디 댄스 동아리죠? 어디 댄스 동아리?
한양대, 한양대.
한양대.
이용진 씨 화이팅!
<laughs> 성신여대 댄스 동아리 화이팅! 예, 고맙습니다. 예, 들어가세요. 예, 들어가세요. 예. 아까 어떤 분이 그분들하고 같이 댄스 하라고 형이 돈 낼 테니까 가라고 10만 원을 주셨네. 오니오니 개오니가 오라니까 거기 가서 찍어서 편집해서 보내드리겠습니다. 이자카야 갔다는데? 이자카야는 댄스 배틀 못하잖아. 대한민국 만인의 술집 어디죠? 채팅창에 단체로 외쳐주세요. 준코 도백. 야, 명분이 없다 이거. 야, 이거 준코 갑니다. 자, 음악 나오는데 들어갑니다. 이쪽으로 앉아, 이쪽으로. 자, 한양대, 한양. 뒤에, 예, 아니야, 그런 거 하지 말고 그냥 여기 진짜 자연스럽게 앉아요. 아니, 아니, 하지 마요. 아니, 그냥 일단, 아니, 저쪽에 이제 앉아주세요, 제가.
아, 그래요?
어떤 춤을 출 거고, 어떤 춤을 출 거고.
안녕하세요, 쉿!
자, 어떤 춤을 출 거고.
쉿! 하나, 둘, 셋. Dance is our reality!
오케이!
술 먹는 것까지는 가능한데 그 이상으로 약간 청소년에게 유해가 될 수 있는 정도만 안 가면 돼요.
지금 충분히 유해가 되고 있거든요.
아, 저는 완전히 저는 청소년들한테 희망이에요.
아, 내가 라이브를 끈 가장 큰 이유가 오니오니 개오니 때문에
저 왜요?
돌발 상황이 너무 많이 나올 것 같아서.
저는 중간을 아는 애예요.
아, 그래요?
예. 가만히 있으면 반이라도 간다.
여보세요?
여보세요?
예. 예, 예, 개그맨 이상준입니다.
예.
예, 다른 게 아니라 지금 갑자기 길거리에서 댄스 배틀이 붙어서
예.
제가 뭐 개인적인 사심이 1도 없고요.
예.
예, 그 댄스 배틀만 하러 지금 여기 잠깐 들어왔거든요.
예.
예, 그래서 사람도 많이 있어서 걱정 안 하셔도 되고, 만약에 두 분이 결혼하신다면 제가 결혼식 사회를 봐드리겠습니다.
예.
할 거면 잘해요.
뭘 그런 걸 걱정을 해. 진짜.
뭐야, 이거 다 듣고 있는 거야?
내가 언제 너 걱정시킨 적 있어? 아, 진짜 어이가 없어. 걱정하지 마. <laughs> 진짜. 나 더워질라 그래.
아, 다 선후배예요?
네.
아,
제가 제일 막내예요. 학번으로는.
몇 학번이시고?
전 18학번.
18학번 어떤 공부를 하고 계시고?
전 사회학과.
사회학과, 예, 18학번이고 사회학과고, 예, 여기는?
네, 저는 관광학부 14학번. 네.
14학번. 아, 여기는 지금 몇 학년?
저는 이제 4학년인데 마지막 학기 이제 끝났어요.
예. 예, 아, 오해하지 말고 주시고, 혹시 따로 태닝을 하시는 건가요?
이렇게 하얀 애한테? <laughs>
아, 이거 조명이 없었구나. 아, 여기까지만 조명이 내려져서 그래. 아, 여기까지 조명이.
네. 엄청.
예. 아, 이거 저희가 이렇게 나가주세요. 아, 미안해. 그거 몰랐어.
미디어 커뮤니케이션 학과 17학번이요.
아, 17학번? 그러면은 처음에 그렇게 친하지가 않았는데 이 댄스로 친해지신 분들이구나. 그럼 춤을 쉰 지 얼마나 됐어요?
어제?
아, 어제까지 췄어요? 어제 어떤 댄스를 췄어요?
Twerking이요.
팀이라고 하니까 제가 한번 봐야 되니까 제가 이게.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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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 보셨나요? 골반이 왔다 갔다.
아, 근데 춤선을 보시니까 제가 여기 좀 근데 좀 춤을 언제부터 췄습니까?
아, 춤은 날 때부터 췄어요.
에이, 태어날 때부터 응애, 응애. <laughs> 죄송해요.
야, 뭐 어디까지 살리려고 하는 거야? 야, 이거는 그냥 흘러가는 멘트잖아. 야, 이거는 그냥 흘러가는 멘트인데 이거를 왜 살리려고?
하는 게 나 원래 이래, 안 이래? 죄송한데 저 원래.
그래서 개운이에요.
어떤 장르를?
저는 전문적으로 하는 게 아니고 그냥 진짜 취미로 해서.
아, 그러면 이 중에서는 제일 아래다?
네, 네.
아, 그럼 제가 이길 수 있겠네, 무조건.
아, 그건 아닌 것 같아요.
그래도. 오케이. <laughs> 자, 그러면 특별히 그래도 제일 자신 있는 게 그럼 방송 댄스 이런 겁니까?
아, 그냥 섹시.
섹시요?
오미 오미! 개오미!
사실 이분들이 이 준코에서 놀 그런 분들은 아닙니다. 사실 무대가 필요한 분들이고 그러지만 갑자기 만나가지고 예, 약소하지만은 이 자리에서 춘다는 거 여러분들 절대 이상한 댓글과 악플을 안 달아줬으면 좋겠습니다. 만약에 악플을 다시는 댓글창을 닫을 수도 있으니까 여러분들 꼭 어프어프 여러분들이라면 좋은 얘기, 재밌는 얘기, 잘 봤다 이런 얘기를 해야지 주간 이상준이 더 앞으로 발전할 수 있다는 점. 첫 번째 참가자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는 저기 멀리 어디서 오셨죠? 일산에서 오셨습니다. 참가번호 1번 여러분들 좋아하시는 캡틴 박수 부탁드립니다. 참고로 캡틴 진유진유야. 무대를 찢어놨습니다. 무대를 찢어놓은 것만 아니라 저도 같이 주다가 제 빤스까지 찢어질 뻔했어요. 너무나 열정적인 무대 너무나 감사드리면서 거의 이거는 참가번호가 아니라 축하 공연이었다. 뭐 이 정도로 얘기할 정도로 너무 잘 쳤어요. 참가번호 2번 캡틴 진유진유에게 박수 한번 주세요. 야! 자, 예, 자, 2번이 과연 부담이 되는데 여러분들 박수 함성이 필요합니다. Excuse me! 누가 한겨울이라고 했습니까? 여기는 한여름입니다! 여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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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름. 자, 잠시만요. 자, 에이프릴의 예쁜 게 죄. 이분들은 예쁘진 않습니다.
예쁘잖아.
하지만 죄가 있는 것 같아요. 왜냐? 제 마음을 뺏었거든요. 그 죄로 에이프릴의 예쁜 죄 전해드리겠습니다. 박수 주세요!
<laughs>
가자!
자, 3번이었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저는 부탁이 있습니다. 지금 너무 재밌어요. 너무 재밌고 흥이 너무 올라왔기 때문에 제 바람이 있는데 제 구독자 여러분들에게 한마디만 해도 될까요?
네.
이상준의 연관 검색어에 한양대 디올이 떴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의 힘을 보여주세요! 아, 과연 어떤 노래가 나올지 궁금한데 이번 노래는 제목도 가수의 이름도 얘기하지 않고 음악 소리로 여러분들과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자, 여러분들 어니언니 개어니 준비됐나요? 예. 음악 주세요! 예, 알겠습니다. 예, 자, 알겠습니다. 혹시 남자친구가 있나요?
야, 언니.
아, 혹시 이상형이 있다면?
이상형 저보다 키 크고 몸 좋은 사람.
아, 제발.
아, 키가 몇이죠?
제발.
키가 몇이죠?
연락 주세요.
170.
저는 178입니다. 박수 주세요. 야, 야. 자, 몸 좋은 사람이 좋았다고 해서, 자, 몸무게가 혹시 밝힐 수 있나요?
저요?
몇 킬로대다?
언니 키가 크니까.
저는 50kg대다.
아, 50킬로대 초반. 저는 90킬로대입니다. 몸이 더 좋습니다! 어때? 여기까지만 힌트 드리고 우리 둘의 미래에 대해서는 여러분들의 생각에 맡기겠습니다. 오케이? 자, 잠깐만, 어머. 수리 수리 마수리.
네, 그렇습니다. 맨 처음에 우리에게 본인이 자신 있는 댄스는 뭐냐고 물어봤을 때 저는 그냥 백그라운드에서 앞에 주인공을 밝혀주는 배경입니다 라고 했지만은 누가 봐도 이분은 박수 주셔야겠죠? 주인공이었습니다! 하지만 이건 우연일까요? 이 다음 분이 오늘 한양대 디오를 씹어먹을 친구가 나타났습니다. 잠깐만요, 제발! 인기 개그맨 일상을 음악 주세요! 이런 에너지, 제가 대학교 때 받았던 이 에너지를 다시 느낄 수 있게 해줬기 때문에 이것만으로도 충분히 저는 여러분들의 열정에 제가 도움이 된다면 가서 도와드리겠습니다! 그 플러스 오늘 케라셀 네일 여러분들의 발 각질과 손톱 영양을 책임질 케라셀 네일 전부를 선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는 모습이 되게 꼴보기 싫습니다. 네. 일단 이거는 모자이크 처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 이제, 예, 이거 이제, 네, 다 받아. 자, 여러분들은 오늘 여러분들 댄스를 보시면 알겠지만 여러분들 이게 대학생들의 패기입니다. 저도 대학교 때 이제 학교를 다니면서 이런 댄스를 했었고 개그를 했었고 마임을 했었고 어떤 아크로바틱을 했었고 연극을 했었고 기타를 쳤었고 많은 동아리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 열정을 가장 많이 뽑아낼 수 있는 시기는 바로 20대 초반 대학교 재학생 때입니다. 여러분들 많은 대학생 여러분들 지금 여러분들이 하고 있는 동아리 활동 최선을 다해서 한양대 디올처럼 에너지를 다 쏟아부어서 열심히 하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주간이상준 아니고요. 어니오니 개온이었습니다. I am a good boy. 오니오니 개오니 구독과 좋아요 해주시고요. 축하 공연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양대 디올 여러분들 후배들 보고 있나? 여러분들도 주인공이 될 수 있습니다. 박수로 가겠습니다.